뭐 아빠? 야 자식아! 세상에 여자가 없어서 애 딸린 아줌마야? 죽은 네 엄마 얼굴을 어떻게 보라고? 어? 어떻게 보라고? 이따위로 살아? 고작 여자 하나 때문에 검사직을 버려? 검사가 애가 싶던 껌이야? 두 번이란 여자가 그런 가치 있는 여자냐고?
저 돌아가신 엄마한테 부끄러운 짓 한 거 없습니다. 아버지가 그러셨죠. 남자 쪽팔리게 사는 거 아니라고. 그래서 검사 관둔 겁니다. 쪽팔리지 않게 각 세우고 살려고요. 제가 좋아하는 여자 하나 못 지키는 놈이 무슨 억울한 사람들 구한다고 회전의자에 앉아있나 싶어서요.
뭘 잘했다고 따져요. 얼른 죄송하다고 싹싹 빌고 짐 싸서 나와요.
제가 아버지한테 배운 게 딱 한 가지 있다면 자기 여자 자기가 책임진다는 거였어요. 그래서 엄마 돌아가시고 2달 만에 재혼한 아버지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 안 됐지만 새엄마 책임진다는 뜻으로 알고 엄마한테 제가 대신 용서 빌었어요. 제가 만약에 잘못 산 거라면 아버지 인생부터 저한테 먼저 사과하세요.
뭐야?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...
지발 그만하세요. 잘 알아들었구만요. 눈치 뻔한 자식 앞에서 못난 어매는 되고 싶지 않구만요. 지한텐 금쪽 같은 자식인께 지발 부탁할게요. 애한테 상처 주는 말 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지가 알아서 잘할게요.
뭘 알아서 잘하겠다는 거예요? 아버지 반대하시는 게 겁나서 나랑 헤어지기라도 하겠다는 거예요? 사람이 왜 이렇게 못났어요? 난 보리씨 애엄마라서 좋은 건데, 배운 척 안 해서 좋은 건데 뭐가 창피해서 관두겠다는 거냐고요?
못 배운 게 자랑이니? 듣자 하니 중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다면서? 이래봬도 나 여상 나온 여자야. 여보, 무식해서 말을 못 섞겠어. 강비서 보내서 돈 몇 푼 지어주면 나가 떨어지겠지. 그만 가자고요. 가요.
나
자랑이다, 못 배운 게.
비단아, 어메가 미안해요. 금방 들은 말은 싸게 잊어버려. 어메가 못나서 우리 딸 맘 많이 아팠지?
참말로 한두 번 겪는 일도 아니고 인자 암시랑도 안 탄게? 오늘은 저 물벼락도 안 맞고 음에도 안 웃게 되었어. 내 걱정은 안 해도 돼야.